유나, 너 귀여워.
소라, 어? 이게 뭐지? 소라, 저게 뭐지?
아빠, 아빠 왜 아직 괜찮았어요?
아빠가 한 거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간 거지.
소라, 산타 할아버지 선물인가 봐.
초록색 선물.
초록색 선물인 것 같은데, 소라?
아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티니핑 선물 같아. 꼬마 티니핑이잖아.
그러면 세상한테도 안 통하네, 자기야. 포장지 이슈.
<laughs>
소라, 너는 산타 할아버지 선물 뜯어볼까?
아유, 해솔이 그래도 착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밤에 왔다 갔나봐.
잠깐만,
오.
음.
나는 이거 하츄핑 선물.
오! 따다다다다. 소라, 이게 뭐야?
엄마 힘내라!
응.
고마워.
힘내라!
소라, 혜연이 해찬이도 하고 싶나봐.
힘내라! 아니야, 할머니, 필요도 못해.
혜연이 해찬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싶어서 열심히 일어나는데?
어, 누구 또 있었나?
누나.
아. <laughs> 귀엽다. 소라, 혜윤이가 크리스마스 트리가 됐어.
나 그치, 뭐, 트리 때문에
어. 소라, 혜윤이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이거 어떡하지? 해솔이는 뭐 하세요? 아, 해솔이 공주. 해솔이 공주는 뭐 하세요?
땡땡땡땡 이거.
풍성 땡땡 이거?
음, 근데 여기 아빠 봐봐.
응. 한번 해봐.
아빠 나 여기 옆으로 들어가지. 여기도 옆으로 들어가.
야, 해솔이 이제 확실히 네 살 되겠다, 그지?
응.
해솔아, 세 살 계속 하면 안 돼?
안 돼.
세 살 하자.
안 돼.
아빠랑 세 살 하자, 그냥.
안 돼.
아빠도 세 살 하고 싶어.
안 돼.
소라, 소라, 아빠 봐봐.
응?
메리 크리스마스 노래 틀어줄 수 있어?
응.
메리 크리스마스 틀어줘봐.
많이 누르면 나와.
많이 누르면 나와?
응.
나왔네.
리비 치르마이크 리비 치. 아빠 이거 하고 이거 들고 저거 핑크퐁 다섯 하자.
좋아.
위로
우와.
위치 크리스마스
해솔이 영어도 할 줄 알아?
사랑해요. 해찬이는 너무 귀엽고 은희는 더 해찬이는 은희 엄마 모두 모두 다 봐. 내 해찬이 엄마 소리가 사랑해. 근데 엄마 코코볼 주세요.
코코볼 먹을 거예요.
네네.
음, 귀여워.
엄마 딸기 먹을 거예요.
이 귀염이. 응? 해솔이가 없네.
<laughs>
이, 이, 이 귀염이.
오나 너도 얼른 먹어봐. 지금 이게 너는 지금 첫 입부터 불량하고 너 진짜 이거. 자,
똑바로 풀렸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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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똑바로 풀렸어?
에, 에, 에.
해솔이 너가 푼 게 아니라?
혜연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그래, 그렇게 입을 떡 벌리고 달려들어야 아빠가 줄 맛이 나지.
성단한테 전화해.
아기상어 전화로? 아기상어 전화 어디 있는데 아빠도 한번 보여줘봐.
아니,
어.
여기 찌롱 봐봐.
<laughs> 착한 사람만 보이는 거야?
어.
그렇구나. 소라 전화기 그거 진짜 좋아 보인다. 어, 요놈 자식은 안 먹고, 요놈 자식은 옆에서 시위하고, 요놈 자식은 소파 올라갈라 그러고, 궁뎅이한테 때려야겠다. 에라이. 아, 나 이거 이 삼총사 이거 어떡하냐? 삼총사.
어.
삼총사.
음.
어? 삼총사. 자, 자, 자.
하나.
어, 아, 어, 아. 입을 손으로 안 닦았으면 좋겠어.
응?
아이고, 잘 먹네.
어어어어, 집중력 다 됐다. 어, 해찬아, 아, 혜연아. 좋아. 어어, 밥 먹는다. 해솔이 노래 부르니까 밥 먹는다.
아기
<laughs> 좋아, 좋아.
뚜루뚜루 뚜루뚜루
춤은 자기야, 쇼츠다, 쇼츠.
엄마
영상 보여주고. <laughs>
뚜루뚜루
어.
아, 알았어, 알았어.
뚜루뚜루
뚜르르뚜르.
뚜루뚜뚜루 뚜루뚜.
관객 한 명 더 왔다.
<laughs>
할아버지
이게 뭔가.
뚜루뚜루 뚜루
찬이 밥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뚜루뚜뚜루 뚜루뚜뚜루.
아이고, 해솔이 너무 잘한다.
아기야, 해솔이 너무 귀여워.
엄.
색깔 가지고 밥 사주고 저기 수박도 만들어주고 상도 만들어주고 엄마가 도장 꾹 찍어주고 그리고 특별히 찍는 거도 다 꺼내주고 그래서 하루에도 키드 깜빡이 데리고 가서 신이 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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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너무 좋아?
따지 따지 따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해솔이 사랑해.
따지
어휴, 아이고, 이뻐.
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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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지.
아이고.
막 빨라?
응, 봐봐.
응.
봐봐. 걸려야지.
엄청 빠른데? 소라, 이거는 고래잖아, 고래.
고래는 여기야.
어... 왜 이렇게 귀엽냐, 소라. 퍼즐 재밌어? 아빠가 잘 사줬지? 아빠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해솔이 이런 거 사주는 거야.
아빠 최고.
<laughs> 보지도 않고?
아빠 최고.
해솔이도 최고.
근데 요거는 여기야.
응. 아니 근데 해솔아, 어떻게 그거를 다 맞추는 거야? 아빠는 옛날에, 옛날이 아니고 그 동물 퍼즐 있잖아, 조만한 거. 해솔이가 다 외워서 하는 줄 알았거든? 아니었네?
아니었네?
어, 해솔이 그거 모양 보고 지금 즉석에서 맞추는 거잖아, 그지?
응.
똑똑한걸? 해솔이 누구 딸이야?
아빠 딸.
그렇지. 아빠 이름 뭐야?
최문덕.
우와. 엄마는?
김유진.
역시. 동생들은?
어, 최내원이.
응, 또.
어, 또 몰라.
소라 졸리지?
응.
얼굴에 써있어.
응?
얼굴에 써있다고.
오케이.
어, 거기. 나 졸려 이렇게 써있어.
나 안 들려.
<laughs> 졸리다고 써있어. 너 오늘 낮잠도 안 잤잖아.
아빠 목이, 목이 왜 아파?
최고? 응? <laughs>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하니까 목이 아프지.
유나. 그래, 유나. 윤이 어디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유나, 여보세요. 아이고. 그래, 좋아. 응. 찬이. 아이고, 이뻐라, 우리 찬이. 오이? 응. 어디 갈라고? 오이? 귀염둥이 아가들. 랄랄랄랄랄. <laughs> 아니, 거기서 다들 뭐 하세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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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나. 그리 이쁜 언니. 아기 새들, 응? 유나, 윤이 뭐해? 응? 주방이 그렇게 좋아, 응? 장난꾸러기 혜원이. 에이, 우리 혜원이. 장난꾸러기 우리 혜원이. 응? 어디 갈라고? 이거 이쁘다. 크크? 크크?
어, 자꾸 움직여, 자꾸 움직여, 자꾸 움직여, 자꾸 움직여.
약 먹어야 돼. 괜찮아. 약이 먹는 애들이 엄청. 응? 찬아, 언아, 윤이. 꼭 빡꾹을 좋아하더라. 깍꿍 거 아니야.
비둘기.
응? 이거 안 좋아해.
앵무새.
어?
좋아하네.
그러네. 고양이. 좋아하네. 죄송합니다. 혜윤이도 양치하고 자자.
혜윤이 고장났다.
음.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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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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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응응응. 아야야야야 이거 해봐.
우리가 왔다.
덩실 덩실 덩실.
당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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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네. 귤이 넘어갔어.
응.
라이언. 해솔아. 또?
광,
쾅?
해솔이 영어 할 줄 알아?
해솔아, 고양이는 영어로?
타이거, cat,
<laughs>
멍멍이는?
dog,
그러면은 토끼는? 어려운 문제. 두두.
pig,
피그?
오, 찔찔한데. 오, 최솔.
뿌이, 뿌이, 조, 고, 엄마, 그냥.
우리 소리 왜 이렇게 이뻐? 아이고 이뻐라.